안녕하세요. 한 주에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호주 레드 와인 몰리두커 투 레프트 피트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호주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몰리두커 투 레프트 피트입니다. 빈티지는 2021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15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쉬라즈 69%, 카베르네 소비뇽 16%, 메를로 15%가 blend된 블렌딩 와인입니다. 진보랏빛 색채의 포도알이 열리는 시라는 까베르네 쇼비뇽만큼 껍질이 두껍지는 않지만 충분한 양의 탄닌을 가지고 있고 산미도 풍부하며 당분이 높아 높은 알코올 도수의 와인으로 만들어집니다. 예전에는 시라의 원산지로 고대 페르시아 쉬라즈라는 도시에서 유래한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유전자 분석 결과 시라의 원산지는 프랑스 론 밸리로 밝혀졌습니다. 19세기에 영국인 이주민들이 호주로 이주하면서 시라 포도를 가져갔고 이후 호주에서 쉬라즈로 정착하였습니다. 시라는 일반적으로 검은 과실, 꽃향이 강렬하며 후추와 허브 등의 스파이스 향이 납니다. 와인 산지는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의 맥라렌베일입니다. 맥라렌베일은 완만한 마운트 로프티 산맥과 걸프 세인트 빈센트 해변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1838년에 농부 출신인 존 레이넬이 처음 포도나무를 심으며 남호주 최초의 상업 와인 양조장을 설립했고 이후 토마스 하디라는 젊은 노동자를 고용했는데 세월이 흘러 토마스 하디는 호주 와인계의 전설이 됩니다. 기후는 지중해성으로 여름이 따뜻하고 건조하며 성 빈센트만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성장기 포도가 과열되는 걸 막아주고 이는 와인이 좋은 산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23년 기준 맥라렌베일 와이너리는 180여 곳이고 재배 면적은 7,308헥타르이며 이 중 58%가 쉬라즈 품종입니다. 이어 카베르네 소비뇽, 그르나슈, 샤르도네, 메를로 품종도 재배되며 맥라렌베일을 포함한 남호주에는 필록세라를 피한 곳이 많아 50년은 물론 100년이 넘는 old vine이 즐비합니다. 주요 와인 생산자로는 투엔즈, 위라위라, 히더앤용, 베커스, 다렌버그, 휴 해밀턴, 하킨보탐, 미톨로, 몰리두커 등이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몰리두커입니다. 몰리두커는 사라와 스파키 마르키스 부부가 2006년 공식적으로 설립한 와이너리입니다. 몰리두커는 왼손잡이라는 단어의 호주식 표현으로 와이너리를 설립 당시 일하던 직원들 대부분이 왼손잡이인 데서 착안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와이너리 설립 후 파산 직전까지 갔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에게 무작정 몰리두커 와인을 보냈습니다. 예고 없이 보낸 와인은 로버트 파커의 마음을 사로잡아 높은 점수를 받으며 일약 스타덤에 오른 와이너리입니다. 몰리두커의 플래그십인 벨벳 글로브 2009년 및 2011년 빈티지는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로부터 97점을 받았으며 그 외에도 카니발 오브 러브, 블루 아이드 보이, 더 복서 등의 유명한 와인을 보유 중입니다. 몰리두커 와이너리는 자기만의 특별한 와인 양조 방법이 세 가지 있는데, 포도가 머금은 풍성한 과실 풍미를 수치화하여 65% 이상의 포도만 사용하는 fruit weight 방식, 와인 산도 조절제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무수화 황산 대신 자연보존제인 질소를 사용하여 와인을 마시기 전에 와인을 흔들어줘야 하는 몰리두커 쉐이커 방식, 그리고 일반적으로 와인용 포도나무는 수분 결핍이 있어야 더욱 질 좋은 포도를 생산한다는 기존의 생각과 다르게 포도나무에 물을 충분히 주되 물을 철저하게 계산된 방식으로 공급하는 watering 프로그램을 적용 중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1, 산도 3, 바디감 5, 탄닌 4이고 B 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5, 탄닌 3이며 저의 점수는 당도 2, 산도 3, 바디감 5, 탄닌 4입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쉬라즈의 맛과 향은 블루베리, 검은 자두, 초콜릿, 담배와 green peppercorn이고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명시된 맛과 향은 black cherry, 블랙베리, 자두, 라즈베리의 잘 익은 과일향에 바닐라와 향신료의 부수적인 향이고, 제가 느낀 맛과 향은 숙성된 black cherry, 블랙베리, 자두 등의 과일에 감초, 후추 등의 spicy한 향신료, 그리고 바닐라와 오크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짙은 자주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는 숙성된 베리류의 향과 spicy한 허브와 바닐라 향이 모두 느껴졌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지만 잔당감이 있고 산도는 적당하며 탄닌은 높고 바디감은 묵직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5도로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4.1점이고 저의 점수는 3.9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29달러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45,000원에서 49,000원 내외이며 저는 24년 7월 홈플러스에서 39,920원에 20% 할인받아 32,000원에 구매했습니다. 특유의 진하고 풍부한 과일향과 높은 알코올 도수의 와인으로 유명한 몰리두커 와이너리의 blended 와인입니다. 몰리두커 복서의 쉬라즈를 주축으로 더 스쿠터의 메를로, 더 메이터디의 카베르네 소비뇽을 블렌딩한 나름 신선한 조합의 blended 와인입니다. 레프트 핏은 호주를 포함한 영어권 국가에서 양쪽 발이 모두 왼발이라 리듬을 타지 못해 춤을 잘 못 추는 것을 의미하며 Two Left Feet이라는 이름은 춤을 잘 못 추는 두 사람이라는 뜻으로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세 가지 포도 품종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와인의 색상은 짙은 자주색을 띠고 잘 숙성된 black cherry, 블랙베리, 자두 등의 과일에 감초, 후추 등의 spicy한 향신료, 그리고 이에 밀리지 않는 바닐라와 오크입니다. 진한 색상과 강한 탄닌, 농익은 과일향이 풍부해 몰리두커 특유의 과일 폭탄 스타일이 잘 드러나는 와인입니다. 와인 자체가 쉬라즈, 메를로, 카베르네 소비뇽을 블렌딩한 강강강의 조합으로 와인이 굉장히 파워풀해서 피노누아처럼 부드러운 와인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술을 많이 마시는 와인 모임에서 와인 리스트 후반부에 배치하면 파워풀한 과일 풍미와 입안에 꽉 차는 볼륨감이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으며 고주망태나 인사불성 컨셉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신 차려, 정신!
와인의 라벨은 사라와 스파키가 연애하던 시절 춤을 추다 술에 취한 스파키가 발을 밟은 모습을 귀엽게 표현했다고 하는데, 연애 때 발 한번 잘못 밟으면 이렇게 박제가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페어링 음식으로는 소고기, 양고기, 소금에 절인 고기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호주 몰리두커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6점의 209달러 레드와인 몰리두커 벨벳 그로브 쉬라즈나 비비노 총점 4.4점의 89.95달러 레드와인 몰리두커 카니발 오브 러브 쉬라즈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주 레드와인 몰리두커 투 레프트 피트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